맛파라치 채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 방탄소년단 뷔가 가수가 아닌 배우로서 주목을 받았습니다. 그것도 세계적인 거장이 된 감독님들과 함께 나란히 이름을 올린 것이었습니다. 뷔는 세계 최대 영화 사이트에서 한국 영화인 인기 순위 사 위에 오르며 배우 김태형으로 주목받았습니다. 미국 인터넷 영화 데이터베이스 아이엠디비가 대중의 인지도와 관심을 바탕으로 인기 순위를 정하는 스타미터에 따르면 뷔는 한국 배우, 감독 등 총 이천십사 명의 쟁쟁한 영화배우와 감독 등 한국 영화인 중에서 무려 사 위를 차지해버렸습니다. 아이엠디비는 아마존닷컴의 자회사로서 전 세계의 영화, 배우, 티비 드라마, 비디오 게임 등에 관한 정보를 제공하는 온라인 데이터베이스로서 총 사억 팔천사백십이만 건의 방대한 데이터를 보유하고 있습니다. 아이엠디비는 영화 사이트로선 랭킹 일 위로 넘사벽 트래픽 유저를 보유하고 있습니다. 아이엠디비의 평점, 인기 순위는 전 세계 최대 규모 영화 사이트 이용자들에 의해 정해지므로 대중성을 판단하는데 객관적인 지표 중 하나로 평가받고 있습니다. 아이엠디비는 뷔를 김태형은 가수, 댄서, 작곡가, 감독, 그리고 배우다. 이천십삼 년 뷔라는 예명으로 방탄소년단의 멤버로 데뷔. 이천십육 년 드라마 화랑에서 연기자로서, 이천십구 년에는 자작곡인 윈터베어의 뮤직비디오 감독으로 데뷔했다고 소개했습니다. 스타미터에 따른 한국 영화인 인기 일 위는 이천사 년 칸 영화제에서 올드보이로 심사위원 대상을 받고 헤어질 결심으로 감독상을 수상한 박찬욱 감독이 차지했고, 이천이십 년 기생충으로 아카데미에서 감독상과 작품상을 비롯해 사관왕을 달성한 세계적인 거장으로 추대받는 봉준호 감독이 이 위를 차지했습니다. 삼 위는 워킹데드에서 전 세계적으로 유명세를 떨친 한국계 미국인 배우 스티브 연이 올랐습니다. 뷔는 화랑 단 한 편의 드라마에 출연했을 뿐이었지만 한국인 배우로는 최고의 순위인 사 위를 차지한 것이었는데요. 전 세계 대중들에게 가수로서뿐만 아니라 배우로도 높은 인지도와 인기를 가진 흥행 보증수표로서의 잠재력을 가졌다는 평을 받고 있습니다. 진짜 쟁쟁한 배우들이 뷔의 뒤를 잇고 있는데요. 마블 스튜디오의 이터널스의 마동석이 오 위, 그 뒤로 송강호 배우나 송중기 배우 등 한국 영화계를 대표하는 빅스타들이 뒤를 이었습니다. 뷔는 연기에 대한 포부를 밝힌 바도 있고 다분히 연기의 재능도 보이고 있는데요. 언젠가 영화배우 김태형으로도 꼭 스크린에서 만나보고 싶은 바람이 생기네요.